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.
네. <laughs>
공이 나오는 순서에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. 로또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과 소외계층을 위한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 자, 볼이 돌아갑니다. 첫 번째 행운의 숫자 사십 번.
네, 두 번째 당첨번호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. 어떤 숫자가 나올까요? 두 번째 당첨번호 십 번입니다.
자, 계속해서 세 번째 번호입니다. 사십삼 번.
사십 번, 십 번, 사십삼 번에 이은 네 번째 당첨 숫자 사십이 번.
자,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는 과연 몇 번일까요? 삼십사.
마지막 여섯 번째 당첨 번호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섯 번째 숫자는 삼십팔 번이네요.
이 등 보너스 볼도 마저 추첨합니다. 자, 나왔죠? 삼십이 번.
제팔백육십이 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. 사십 번, 십 번, 사십삼 번, 사십이 번, 삼십사 번, 삼십팔 번, 그리고 이 등 보너스볼 삼십이 번입니다.
지금까지 이십칠 대 황금손 모델 김칠두 씨와 함께했습니다.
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릴게요.